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분들께 특히 중요한 똑똑한 걷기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신발을 신고 걷는 것과 맨발로 걷는 것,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신발을 신고 걷는 경우입니다. 시니어분들에게는 쿠션감이 좋은 워킹화가 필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걸을 때 뒤꿈치부터 착지한 뒤 발끝으로 바닥을 차는데, 이때 받는 충격을 제대로 분산 흡수해주는 소재가 있어야 관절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신발을 신고 걸으면 발과 관절을 보호하면서도 충분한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을 완화해주고 일정한 운동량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당뇨나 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께는 발 상처나 감염을 예방할 수 있어서 더욱 안전한 방법입니다. 이번엔 맨발 걷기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숲길에서 맨발로 자연 속을 걷는 것이 놀라운 건강 효과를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맨발 걷기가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체온을 상승시켜주며 운동 기능도 향상시킵니다. 또한 수면 만족도가 개선되고 스트레스가 완화되는 효과도 있어요. 이는 발바닥의 혈자리가 자극되면서 각 장기 주변의 혈류량이 증가하고 부족한 장기 기능이 개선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발에 작은 상처가 생겨도 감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또한 발 감각이 둔하신 분들은 돌이나 가시 등에 다쳐도 모를 수 있어서 부상 위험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깨끗하고 안전한 장소를 선택해서 맨발 걷기를 하셔야 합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보세요. 일 단계로 먼저 쿠션이 좋은 워킹화를 신고 하루에 육천 보에서 팔천 보 정도 걷기에 충분히 익숙해지세요. 보통 이, 삼 주 정도면 됩니다. 이 단계는 안전한 잔디밭에서 양말만 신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어보는 거예요. 발바닥이 땅의 느낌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지막 삼 단계에서 깨끗한 흙길이나 잔디밭에서 맨발로 걸어보세요. 처음엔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하시고 점차 시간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기억하세요. 신발 걷기든 맨발 걷기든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히 안전하게 걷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걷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나요? 저도 주말마다 맨발 걷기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단 수면의 질이 개선되어 좋더군요. 혈액순환도 잘 되어서인지 늘 앓아오던 두통이 완화되어 꾸준히 걷고 있습니다. 혹시 저처럼 맨발 걷기의 효능을 보신 분이 계시면 댓글로 올려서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안전하게 계단 오르내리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